섭취하는 음식 중에 기운을 탁하게 하는 것도 있을까요? 예, 있어요. 그게 이제 제가 먹는 것들, <laughs> 제가 좋아하는 것들. <laughs> 이제 음식이 당연히 우리의 몸과 마, 마음과 또한 우리의 그 미세한 몸, 미묘, 미묘체의 에너지체에 그 당연히 영향이 있잖아요. 몸에 당연히 영향이 있잖아요. 무엇을 먹는지에 따라서 이제 몸에 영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음, 당연히 이제 음식이 우리의 마음에도 영향이 있어요. 그래서 음, 우리나라 불교에서는 이제 오신체를 안 먹잖아요. 절에서는. 어, 절에서는 이제 채식을 하고 뭐 계란, 우유 비롯해서 모든 고기 종류는 안 먹잖아요. 절에서. 그래서 굉장히 깨끗한, 굉장히 청정한 이런 음식을 먹는다고 하죠. 어, 지난주 일주일간 이제 저희가 그 연등국제선원에서 음, 아주 맛있는 채식 그 어, 사찰 음식을 이제 먹었어요. 그래서 어, 진짜 몸이 이렇게 깨끗해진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음, 해독된 그런. 그래서 좋은 음식은 이 두 가지가 있는 거죠. 해독, 해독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영양을 어, 보충을 하고. 그래서 음, 예, 먹는 게 이제 음, 중요하죠. 이, 이 뭐랄까요? 음, 건강을 잘 유지하려면 어, 이 세 가지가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먹는 것과 또한 운동과 또한 그 마음, 그 마음, 그 중에 이제 마음이 가장 아, 중요하다고 생각하죠. 마음이 이제 왕이에요. 그래서 이제 마음이 어, 건강에 가장 중요한 조건이에요. 마음이 평화롭고 또한 마음이 평화로우면 이제 어, 몸이 저절로 어, 치유할 수 있는 그런 그 힘이 있는데 그 힘을 허용하게 되는 거예요. 마음이 평화로우면. 그럼 몸이 저절로 치유를 해요. 모든 병을 알아서 한다는 거죠. 그런 어, 몸, 몸의 병은 이제 음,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면, 무슨 좋은 환경? 몸의 환경, 또한 마음의 환경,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면 평화롭고 갈등이 없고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면 그럼 이제 몸이 어, 스스로 치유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마음이 가장 중요해요. 마음이 이제 어, 병을 낫는데 어, 많은 경우에 이제 우리가 한을 풀고, 이제 한이 있으면 그게 이제 몸에 마음에 독이 돼서 이제 병이 될 수도 있고 뭐 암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많은 경우에 이제 자비심을 배우면, 또한 자비심과 감사하는 마음, 이게 병을 이렇게 음, 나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조건인 것 같아요. 이 두 가지가 없으면 아무리 좋은 몸의 환경을 만들어줘도 뭐 매일 녹즙을 먹고 뭐 온갖 이런저런 뭐 뭐지 음, 치, 어, 치료법을 활용해도 뭐 사우나 뭐 여러 뭐 여러 가지 요법이 있잖아요. 뭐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이제 온 음, 음, 온 치료법, 뭐 냉 치료법, 뭐 하여튼 그래서 이 자비심, 용서, 용 이제 용서를 기반한 자비심, 또한 음, 그러니까 용서라는 것은 내려놓는 것이에요. 이렇게. 아, 그리고 용서를 기반한 자비심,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 그래서 이 두 가지 마음은 이제 우리가 연습이 필요해요. 그래서 어, 매일 매순간 이런 마음을 내도록 해야죠. 우리 오늘 저녁부터 이제 자비명상을 배우거든요. 우리 월요일마다 하는 그런 이제 이거는 선전입니다. 선전. <laughs> 오늘부터 하는 자비명상. <laughs> 어, 그래서 자비명상을 이제 배울 거예요. 아무튼 자비명상 또한 음, 감사, 감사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 제가 아는 도반 스님의 이제 여동생이 그 어, 유방암 걸렸어요. 이게 꽤 됐죠. 이제 한 얼마 됐는지 모르겠네. 한 육, 육 년, 칠 년, 팔 년 됐나? 그때 이제 제가 싱가포르 갔어요. 도반 스님이 거기서 무슨 행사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동생도 만나고 같이 식사도 하고, 일단 식단을, 식습관을 바꿨어요. 그분이 암을 걸리고 나서 모든 이런 안 좋은 음식을 이제 끊었어요. 음, 뭐 가공 음식, 고기 종류, 또한 뭐 이런 것을 다 끊었어요. 그리고 이제 뭐 녹즙 이런 것을 많이 먹고, 어, 아무튼 그 몸을 깨끗하게 하는 음식을 많이 먹고, 그 다음에 이제 그분이 두 가지를 했어요. 아, 감사하는 마음, 감사 명상, 매 순간 감사합니다. 그 우리가 그때 같이 밥을 먹었는데 이제 밥 먹기 전에 한참 그 식사 앞에서 이렇게 감사 명상을 조용히 감사 명상을, 아, 물론 뭐, 뭐 뭐라고 뭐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이제 그, 그 도반 스님이 그 알려주셨, 알려주셨기 때문에 그분이 이제 감사 명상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음식 앞에서 한참 있다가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 이렇게 이런 공양계를 하잖아요. 이 음식이 어디서 왔는가? 수많은 중생의 노고와 은혜가 들어있네. 이 음식이 나에게 힘이 되듯이 나도 모든 중생에게 힘이 되기를. 이런 이제 이 연기법, 내가 수많은 중생들을 의지해서 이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구나. 고맙습니다. 수많은 중생들을 의지해서 내가 이렇게 살아있구나. 내가 이렇게 옷을, 이런 좋은 옷을 입을 수 있고 좋은 집에 살 수 있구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덕분입니다, 음, 미안합니다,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이렇게 치유의 만트라라고 그냥 이름을 붙였거든요. 제가 <laughs> 브랜드를 만들었어요. 원래 이거 무슨 호프, 뭐 무슨 하와이안 뭐 기도라고 비슷한 비슷한데 아무튼 그게 이제 치유의 만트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이 치유의 만트라를 할 때도 모든 이런 이제 그 중생을 생각하고 이제 특히 우리하고 인연 있는 모든 분들, 그게 이제 좋은 인연이든 안 좋은 인연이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음, 안 좋은 인연도 우리에게 도움이 됐어요. 이렇게 안 좋은 인연, 그러니까 뭐랄까 우리에게 해가 되는 인연도 그 그분들 덕분에 이제 마음 공부도 하고, 그래서 우리하고 인연의 모든 분들을 어, 생각하면서 이 만트라를 하거든요. 원래 그렇게 하려고, 원래, 원래 그렇게 하는, 하는, 하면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미안합니다, 덕분입니다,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이렇게. 아무튼 그리고 그분이 이제 감사 명상을 했고 또한 이런 이렇게 빛 명상을 했어요. 빛 명상. 빛 명상이 이제 굉장히 효과가 있다고 암 치료에서 그런 이제 연구도 있었어요. 그래서 빛을 이렇게 몸에 들어오게 하는, 음, 저는 매일 우리 좌선할 때도 기도할 때도 빛명상을, 만트라 할 때도 빛명상을 하거든요. 빛을 이제 저는 이렇게 빛이 이렇게 몸에 들어오는 그런 것보다는 몸에 이제 빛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몸이 빛으로 이렇게 엄청나게 밝은 이런 빛을 이제 아, 상상을 해요. 이렇게 가, 그 만트라 할 때 이렇게. 예, 그리고 이제 그게 이제 가피 명상이라고 하는데, 음, 내일 그럼 가피 명상을 어떻게 하는지 조금 알려드릴게요. 어, 아무튼 이 뭐랄까, 아, 그렇게 두 가지 빛 명상과 또한 음, 뭐랄까 가피 명상이라고 할 수 있죠. 뭐 빛 명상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감사 명상, 그리고 식, 그리고 이렇게 먹는 것을 바꿨어요. 근데 어쨌든 두 혹이 두 개 있었는데 다 없어졌어요. 그리고 수술 안 했어요, 그분은. 아무튼 뭐 그렇게 해서 이제 다 나, 다 완치가 되었어요, 그분은. 물론 이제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내가 한번 여쭤봐야 되겠네. 동생이 어떤지. <laughs> 그게 다시 재발생이 됐는지 뭐 하여튼 물어봐야 되겠네. 아무튼 음, 그리고 이제 하여튼 음식, 음식이 이제 음, 그 마음이 제일 중요하지만 그래도 몸의 건강을 위해서는 음식이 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운동과 음식, 마음, 그 다음에 운동과 음식, 이 두 가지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아, 물론 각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운동을 적, 많이 하는 사람, 많이 해서 좋은 사람이 있고, 운동을 좀 적게 해서 좋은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운동을 안 해서 괜찮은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저, 절대적으로 운동이 다 좋다, 절대적으로 뭐 녹즙이 다 좋다, 절대적으로 뭐가 좋다, 이런 건 없어요. 어, 그래서 뭐 어떤 것도 절대적으로 좋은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참본성 빼, 빼고 <laughs> 아무튼 음, 그래서 그냥 이제 어, 음식이 이제 질문에서 만, 완전히 많이 이렇게 산란해졌는데, 어, 음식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 음, 이 탁하게 하는 그런 음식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마음이 좋으면 그 음식, 그거를 초월할 수 있어요. 마음이 괜찮으면. 그래서 제가 이렇게 불량식품을 많이 먹어도, 이렇게 피자를 많이 먹어도, 또한 어쨌든 수행자의, 그래도 수행자의 그 우리 연사 스님처럼, 우리 연사 스님은 그 파마늘 이런 거 절대 안 먹고 오신채 절대 안 먹고 그런 그런 것을 쓴 칼 이런 것도 어, 쓰, 식당에 쓰면 그것을 아세요. 아무튼 어, 그런 어, 뭐랄까, 그리고 고기, 뭐 우유, 뭐 간접적으로 중생에게 해가 되는 이런 것을 다 안, 안 드시고, 뭐 뭐지 비건 비건 하시고, 또한 그 뭐 동물 이런 가죽도 안, 안 쓰시고, 뭐 어쨌든 이런 이런, 이런 따라갈 수 없는 <laughs> 그런 이제 저는 어 그렇게 하고 싶지만 이제 비건 한 서너 번 시도도 하고 그랬는데 다 실패하고, 아무튼 그냥 제가 받아 지금 제 자신을 받아들이고 있어요. <laughs> 연사 스님은 어쨌든 그렇게 연사 스님이 먹는 음식은 sattvic food이라고 해요. Sattvic, sattvic. 그게 이제 청정한 음식. 그런 음식이 이제 기운, 기운에, 이게 음식 이야기 하려면 뭐 시간이 더 필요한데, 그 우리의 그 미묘체에 그 영향을 미쳐요. 뭐 예를 들면 마늘 같은 경우는 마음을 둔하게 합니다. 근데 마늘도 좋은 점이 있잖아요. 마음은 이 균을 좀 어 뭐라 하지, 정화하고 뭐 이렇게 어, 뭐랄까, 마늘은 이제 마음을 좀 가라앉게 하거든요. 뭐 이런, 그래서 모, 모든 음식은 영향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 우리에게 맞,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맞는 음식이 있어요. 근데 그 음식을 먹는 것이 중요하고, 또 가능한 만큼 이제 음, 폭력이 적은 음식들이죠. 이렇게 폭력이 적은 음식들, 뭐 이런 해가 되지, 많이 해가 되지 않는 환경이나 이런, 그럼 그것 가능한 만큼, 가능한 만큼. 네, 그럼 제가 이렇게 음식에 대해서 뭐 내일 조금 더 얘기할 수 있다면 음, 그럼 얘기해드리고 일단 오늘 여기서 회향하겠습니다. 이 공덕과 삼세의 공덕을 불보살들의 회향을 본받아 사용없는 중생 성불에 회향합니다. 모든 중생 행복에 보탭니다. 세계 평화에 회향합니다. 옴 야달마 헤투 브라바바 헤투 테샴 타타가토 야바다 테샴 차니르다이분바디마 슈라마나 스바하.